할렐루야. 저는 부산 주안교회 박용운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평균 이상의 사람임을 깨닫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여러분, 이런 뉴스나 정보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국의 평균 결혼 적령기는 남성은 삼십육 점 구 세이고 여성은 삼십삼 점 구 세라고 합니다. 또 청소년들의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은 육 점 이일 시간이고 또 신입사원들의 적응 기간은 평균 오 점 사 개월이라고 합니다. 제가 쭉 나열한 것에서 공통점을 찾아보면 네, 그것은 바로 평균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실 평균은 우리가 가장 자주 쓰는 대표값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트렌드를 파악하는데 꽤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균을 너무 맹신하면 오히려 낭패를 겪을 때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습관적으로 평균을 비교해서 자신과 타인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평균 키나 평균 수명이나 평균 학점 등 이처럼 평균이 정상이고 이걸 벗어나면 비정상으로 느끼기 쉽습니다. 혹은 평균보다 높으면 우울감이 들고 또 평균보다 낮으면 열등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평균이라는 잣대를 내미는 순간 개인은 사라지게 되고 그때부터 삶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평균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개성과 나의 가능성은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여기 보면 우리를 지으심이 아닙니다. 평균이 아닙니다. 누구를 지으심이라고 합니까? 네, 바로 나를. 그런데 그게 심히 기묘하다라고 합니다. 적어도 저와 여러분은 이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기묘한 사람들이죠. 그렇다고 이상하고 희한한 사람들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평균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평균 이상의 사람들이고 평균 이상의 삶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누구의 작품입니까? 바로 나를 누가 지었다고 말합니까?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단 석절 안에 노골적으로 지으셨다, 만드셨다라는 말이 무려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 지으시고 만드셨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네, 제일 앞에 주어에 보면 주께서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누구도 카운트할 수 없는 그런 걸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작품으로 빚어진 우리의 이러한 모든 개성과 은사를 평균이라는 잣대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높은 산과 바다의 거대한 파도와 굽이치는 강물과 광활한 태양과 무수히 반짝이는 별들을 보고 경탄하면서도 그러나 정작 자신의 몸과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는 경탄할 줄을 모른다라고 일침을 놓았습니다. 내 내장의 오장육부까지 하나님이 지으시고 나의 시작 또한 하나님의 지으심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나의 어느 한 부분도 하나님의 손길이 안 닿은 곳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입니까? 또 우리가 대단한 이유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짝퉁 인생이 아니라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걸작품 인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선한 비전을 안고 태어난 하나님의 걸작품들입니다. 저마다의 아름다움과 저마다의 사명이 있습니다. 이게 평균 이상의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는 평균에 만족하는 사람이 아니라 평균 이상의 삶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임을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